안녕하세요. 삼성전자 마인드 가치에 따라 오늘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정말 너무나도 중요하고 핵심적인 포인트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투자란 시간, 자기 자신과의 싸움, 그리고 인내심에서 비롯됩니다. 이에 따라 장기 투자란 정말 시간과의 싸움에서 지치고 힘들지언정 한 발째 뒤에서 살펴본다면 정말 시간은 빠르게 지나간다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누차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 증시를 들여다보면 좀 답답하기 그지없어 보이지만 한층 더 앞을 들여다보고 차근차근 전진해 나아간다면 저는 충분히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거두어갈 수 있는 그러한 복리 효과를 극대화시켜 나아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의 하락은 줍줍의 기회이며 정말 지금 이 한 주를 매수하더라도 조금 더 쌀 때 매수를 해야만이 어떻게 보면은 정말 우리에게 크나큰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갑작스레 언제 어느 때 바로 외인들이죠. 네. 요 외인들의 수급이 밀려 들어오기 시작을 한다면 우리는 이미 걷잡을 수 없을 때 주가는 이미 저만치 전진에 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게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느긋하게 여유롭게 특히나 장기 투자에 따르는 이념과 개념을 바로잡고 항상 건강을 챙기며 시간을 보내다 보면 어느 한순간에는 이는 정말 크나큰 복덩이로 우리에게 선물로 접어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삼성전자 미래 전망치에 따라 정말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기 앞서 바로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2분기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 데이터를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삼성전자 대만의 TSMC 이 격차가 상당히 크게 나 있긴 하지만 이 격차를 요번에 좀 줄였습니다. 3분기부터 파운드리 시장이 점진적으로 회복될 수 있다라는 전망치에 따라 지금 대만의 TSMC는 56.4%, 우리가 추정하는 삼성전자는 11.7%지만 단번에 따라잡을 수 있는 그러한 전망치가 이미 나왔습니다. 이미 대만의 TSMC는 좀 꺾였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만큼 빠져나갔죠. 네, 보이시나요? 우리 삼전불패 하실 분들.
이만큼 지금 대만의 TSMC 시장 점유율이 빠져나갔다고 볼 수가 있겠고, 이는 이제 전분기보다 6.4% 줄어든 156억 5,600만 달러에 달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미 우리가 투자하는 삼성전자는 이 웨이퍼 가동률 감소로 특히 1분기 매출이 정말 큰 폭으로 줄어들었지만 바로 이 2분기부터는 회복세를 보이며 대체적으로는 10%대의 점유율을 되찾았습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10% 안쪽까지 빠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만큼 대만의 TSMC는 7나노미터와 6나노미터 공정에서 안정적인 이익을 얻었지만 5나노에서 4나노 공정 매출이 줄면서 점유율이 하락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3분기에 접어들며 양사 희비가 또 바뀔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특히나 이 대만의 TSMC는 고객사인 애플이 아이폰 신제품을 선보이며 관련 부품 수요가 정말 급증할 것으로 보여지곤 있지만, 이에 따라 어떻게 보면 제품의 이제 신뢰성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에게는 반사 이익으로 돌아올 수 있는 그러한 전망치가 새롭게 나왔습니다. 고급 고성능 컴퓨팅, 바로 HPC가 되겠죠. 네. 미래 전망치 산업군에 따라 이 AI용 칩이 주문이 밀려들면서 특히나 고부가 가치 제조 공정에 현재 추진력을 더한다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 세계 10대 파운드리 기업 매출이 3분기 최저점을 기록한 뒤에는 반등에 따라 점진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삼성전자는 이 대만의 TSMC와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는 선단 공정에서 경쟁력을 키우고 있으며, 이에 따라 바로 2025년도 이 기점으로 봤을 때 바로 2나노미터 시대를 이끌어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 기술력에서도 차이가 나죠. 제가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바로 GAA, 즉 Gate All Around 기술로 경쟁력을 끌어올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 미래 전망치에 따라 상당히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러한 기술력을 이끌어가기 위해서는 바로 화면을 보시다시피 이재용 회장의 이제 엄청난 영업력이 포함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서 반도체 시장 점유에 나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도체 제조 공정이 어떻게 보면 좀 고도화되면서 패키징 시장을 선점하려는 국내, 그리고 이제 외국이죠. 이러한 주요 기업들의 경쟁이 치열하다고 볼 수가 있겠고, 특히나 패키징의 반도체 제조 전공정이 확대가 되기 때문에 향후 첨단 제품 개발에 필수 기술로 자리 잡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반도체 패키징 시장은 매년 대체적으로 한 10% 정도 되는데요.
10% 이상 성장을 지속하며 2030년 어떻게 보면 이재용 회장이 2030이라고 불릴 정도로 반도체 시장 1위를 달성하겠다라는 그러한 전망치에 따라 무려 투자 금액은 120조 원에 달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에 따라 반도체 기술이 정말 빠르게 발전하면서 특히나 첨단 패키징 수요도 증가를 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AI는 이제 인공지능이죠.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정말 미래 전망치가 너무나도 밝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특히나 서버라든지 차량용 전자장비 이러한 산업을 중심으로 수요가 급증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HBM이죠. 네. 삼성전자는 이 HBM 제조 과정에서 특히나 패키징 기술력을 토대로 경쟁력을 내세우고 있기 때문에 이에 따라 HBM 설계와 생산부터 2.5D 첨단 패키징까지 이어지는 턴키는 일괄 생산하는 그러한 구축에 따라서 정말 엄청난 복리 효과를 극대화시켜 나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이 올해 2월달 반도체 패키징을 맡은 사업장을 찾아 특히나 기술 개발을 강조하기도 했고요. 이에 따라 결국 첨단 제품에 대한 수요가 늘고 있으며 이에 따라서 패키징 기술 경쟁도 치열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이러한 튼튼한 미래 전망치가 밝기 때문에 너무 크게 걱정을 하며 주식 투자를 하기보다는 오히려 한 주를 매수하더라도 조금 더 사이트 매수를 한다. 이에 따라 수량을 늘려가는 것이 주요 포인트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